안녕하세요. 또바요 다육입니다. 어우, 옥상에 올라오니까 엄청 춥네요. 비도 많이 오고요. 하루 종일. 우리 귀여운 우리 말티즈 강아지 모녀 두 마리가 쉬마렵다 그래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우리 아이들은 죽어도 죽어도 집에서 쉬야를 안 합니다. 옥상에 와서 두 마리가 꼭 해요. 참았다가 쿵쿵거리면서 문 열어달라고 애교 떨고 난리를 쳐요. 그래서 항상 옥상에 올라와서 볼일을 본답니다. 볼일 보고 지금 잽싸게 내려가는 거 있죠? 나 팽개치고. 얼마나 여운지 몰라요. 아우, 요 밭에 이 진주 레크리스 좀 보세요. 이 진주, 얘도 진주가인데 목걸이 이렇게 막 쫙 퍼졌어요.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래. 이거 보세요. 다 장미 허브 꺾어진 거를 뽑아놨더니 막 어머나 세상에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아우, 이 장미 허브 좀 보세요. 어머나 이뻐라. 아유, 그냥 꼽아놨는데 막 이렇게 막 살아났어요. 생명력이 되게 강합니다. 이거 보세요. <gasps> 이거 뭐예요? 장미 허브. 어머머, 되게 신기해. 우리 깻잎밭 좀 보세요. 난리가 아닙니다. 아유, 우리 자루마루 너무 멋있지 않아요? 봄에 다 죽었던 아이가 이렇게 살아났답니다. 멋있습니다. 이제 장마가 끝나고 거실 현관으로 데리고 내려갈 아이거든요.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? 어우, 멋있습니다. 이 아이 들어온 지가 4년 됐는데 멋지게 수영을 잡고 완전히 자기 몸매 자랑을 하는 것 같죠? 우리 자루마루가 멋있습니다. 우리 깻잎밭 좀 보세요. 야채가 너무 비싼데 요즘에 저희는 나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뜯어다가 쪄먹기도 하고 볶아 먹기도 하고 그렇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많답니다. 고추나무도 막 이거 봐, 돌미나리. 우리 고추도 어제 이파리 다 뽑아다가 이거 보세요. 이파리가 없죠? 앙상한 가지. 어제 다 뜯어다가 장아찌를 만들었답니다. 이거 뜯으니까 꽤 많더라고요. 한 달 하나 됐어요. 그래갖고 어제 뜯어다가 무공해니까 그래도 식초물에다 담갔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절여놨답니다. 그 다음에 꼭 짜가지고 젓갈에다가 무쳐놓으면 아주 밑반찬이 맛있죠.
매콤하고 맛있답니다. 이거 보세요. 부추 좀 보세요. 부추. 이 부추가 이제 꽃이 피었어. 이게 씨앗이거든요. 이게 이제 씨앗 맺으면 또 한 보따리 모아놨다가 사람들 논아주고 그래요. 갖다 심으라고. 진짜 잘 자라죠. 이거 부추 심은 지가 지금 한 8, 9년 됐는데 이렇게 죽지도 않고 봄만 되면 살아나고 살아나고. 그렇죠. 어휴, 이거 보세요. 이거 굉장합니다. 그래서 아쉬운 대로 여기서 시장을 안 가고 갔다가 그냥 여기서 그냥 해결하고 부침개도 부쳐 먹고 비도 올 때 부추에다가 깻잎에다가 고추를 섞어서 호박이랑 섞어서 이렇게 해 먹고 그렇답니다. 어우, 춥네요. 여기 보세요. 희성을 다 상해 있길래 여기다가 갖다 목 뚝뚝 따다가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답니다. 페트병에다가 페트병을 이렇게 색감을 칠해가지고 이쁘게 해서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답니다. 고목나무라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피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마음 아프고 그렇지만 어떡해요. 그래도 잘 견디기 바랍니다. 아휴, 정말 올해는 너무너무 아주 살벌한 해였습니다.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사셔야 되는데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아서 열심히 살아봅시다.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고요. 저녁 시간이니 또 맛있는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안녕.